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잠시만요. 잠깐 설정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요즘은 더워서 거의 집에서 일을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번 주에 유튜브를 제가 하나도 안 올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예전 영상에 댓글이 하나 달렸는데 제가 계속 그게 마음이 쓰여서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싶어서 좀 날 잡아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화면에 보고 계시는 책 두 권입니다. 아무래도 재테크 독서 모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기계발서 이런 돈을 빼놓을 수는 없죠. 왜 열심히 살죠? 왜 자기계발하죠? 돈 버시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돈 공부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재테크 책을 읽어왔던 것들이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며칠 전부터 계속 그 댓글을 보면서 고민 고민하다가 오늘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저는 오전에 <laughs> 저는 이렇게 진짜 유튜브가 헐 편해요. 유튜브가 너무 편해요. 오전에 인플루언서 인스타에 봉피디, 주부 유튜버 봉피디라고 검색하시면 봉피디님 인스타 라이브 방송에 함께 했습니다. 소리 좀 나눠볼게요. 소리 잘 나옵니다. 네네네네. 그러면 네. 잠시만요. 이제 곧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세팅을 잡아야 되네요. 좀 약간 뭐가 세팅을 좀만 잡아보겠습니다. 뭐가 좀 제 맘 같지가 않아요. 항상 세팅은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나? 잘 나올까? 화면이 약간 어두운 부분이 있죠? 화면이 어두운 부분이 있는데, 네, 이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네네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음악 끄고요. 네, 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입니다. 오늘도 저와 책 맛있게 먹을 준비 되셨습니까? 2021년 7월 30날 오후 12시 44분입니다. 저는 고구마 하나와 스낵 당근 3개를 먹고 힘을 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올해가요, 제가 어젠가 봤더니 150 며칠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볼까요?
저는 이제 이렇게 스마트폰 배경에다가 해놓거든요. 154일. 오늘이 154일밖에 안 남았어요. 2021년이. 7월이고 8월이 되고 여름 휴가니까 뭔가 이제 반 남았겠지 하겠지만 이렇게 155일로 따지면 154일이네요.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조금 우리가 메멘토모리, 시간의 유한성에 대해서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다시 한번 재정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오전 11시에 인스타, 인플루언서 봉피디님과 오늘부터 1인 기업 제 책으로 라이브 인터뷰를 진행했고요. 뭔가 아쉽더라고요. 뭔가 아쉬웠고 저도 제 컨텐츠를 하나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 강의들이 계속 뭔가 생성이 되고 또 제가 수강생들과 함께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제 이 컨텐츠 작업이 조금 작업이 잘 못했습니다. 작업을 잘 못했습니다. 북마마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감사합니다. 인사 나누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이야기, 이 책 지금 보이시죠? 책 보이시죠? 두 권의 책을 함께 간단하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간단하게가 제가 얼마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한 달 전쯤일까요? 제 유튜브 댓글에 이런 게 달렸습니다. 네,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그 주제는 뭐였냐면 제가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는 책을 유튜브에 올렸고 그게 아마 2년 전쯤일 거예요. 제가 왜 그러냐면 이 책을 2019년도 1월 3일 제 생일날 합정에 샀거든요. 그리고 2020년 1월 달에 읽었고 제가 아마 2020년 1월 달에 한 번 읽고 재테크 독서 모임 때 읽고 아마 처음 19년도 읽었을 때 이 책을 읽었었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갑이 이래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이제 그 영상을 보시고 한 분이 진짜 돈을 그만큼 벌고 있냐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와, 이거 너무 감사한 질문이고 피드백이다 싶어서 저를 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요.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는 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현재 품절입니다. 품절이고요. 돈이 들어오는 지갑 사용 설명서입니다. 네, 일본 책들답게 다 얇습니다. 근데 이 책을 제가 처음에 읽고 저도 그래도 그 막 여행 좋아하는 면세점에서 막 샀던 게 한 10만 원짜리, 막 이제 10 얼마짜리 면세점에서 막 이렇게 그 막 샀었어요. MCM 이런 거. 그렇게 쓰면서도 우리가 지갑은 대부분 그 당시에도 카드를 많이 쓰고 있고, 지갑이라는 거는 그냥 막 영수증 두둑하게 포인트 카드 넣어놓고 더럽고 그냥 그 정도로 했고, 저는 이렇게 중지갑? 이렇게 3단 지갑을 썼었거든요. 이렇게 컴팩트하게. 그러다가 제가 이 책을 읽고 변했던 계기가 뭐냐면, 단순히 장지갑을 산다는 게, 요즘 세상에 누가 장지갑을 써? 카드 쓰지. 휴대폰 하나 다 되는데 무슨 장지갑이야? 라고 그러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게 분명히 단순히 장지갑이란 어떤 명품의 의미를 넘어섭니다. 근데 이 책에서는 루이비통 이런 명품 고가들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제가 생각했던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요. 지갑 사용 설명법이잖아요. 지갑은 제가 아직 이 책을 2년 전에 읽었으니까 제가 더듬어 보면 지갑은 돈이 머무는 호텔, 모텔도 아니고 여관도 아니고 호텔이래요, 호텔. 그러기 때문에 호텔 어떤가요? 돈이 편하게 쉬다가 대접받고 가는 곳이잖아요. 우리 어떻게 하나요? 돈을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꾸겨 막 넣죠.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편하게 뭐냐면, 아, 돈을 함부로 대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돈을 편하게 놔둬야 되겠다. 그리고 항상 지갑은 돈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풍요롭게 만들자. 그 다음에 깔끔하게 정리하자. 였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에 그 당시에 제가 읽고 이렇게 메모해놨던 것도 있습니다. 화면 보면서 얼마나 잘 들어가는지 보면서 제가 화면 조절할게요. 잠시만요. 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분들은 괜찮으시다면 댓글로 한 번씩 나 왔다 갔다 라고 이렇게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화면에 보시면 2019년도 1월 11일에 이 책을 읽었을 때 제가 이런 내용을 적었었네요. 지갑을 바꿀 때가 인생을 바꿀 때다. 그 다음 28쪽에 돈을 맞이한 호텔이다. 그 다음 지갑 다이어트를 하자. 돈에도 인격이 있다. 돈에서부터 자유로워지자. 이거 쭉 되어 있고요. 이 책에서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왜 장지갑으로 바꿔야 되는가? 왜 좋은 지갑으로 바꿔야 되는가? 네, 북마마님 감사합니다. 왜 바꿔야 되는가라는 구절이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책 23쪽에 연봉 200배의 법칙입니다. 연봉 200배의 법칙입니다. 23쪽이고요. 연봉 200배의 법칙. 현재 내가 지갑을 10만 원짜리 쓰면, 자, 현재 내가 지갑을 일십, 백, 천, 만, 10. 10만 원짜리 써요. 그러면 거기 200배인 내 연봉은 2천만 원이라는 거죠. 근데 2천만 원 넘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러니까 제가 그때 재테크 독서할 때도, 난 지갑 안 써. 난 다이소에서 그냥 그런 거 사서 써. 라는 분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100% 뭔가, 맞다, 틀리다, 흑백 논리가 아닙니다. 근데 이 사람이 세무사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막 그 부자들을 만나보니까 실제 그 사람의 지갑의 값어치가 그 사람의 재산을 대변한다는 것을 실험했다는 거죠. 제가 자꾸 뭔가 미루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 당시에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았을 때 다시 한번 저를 떠올려 봤어요. 2019년에 제가 보험 설계사를 하고 있었고요. 39살 때였습니다. 열심히 일했었고 진짜 후회하지 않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일했었는데요. 돈은 많이 못 벌었어요. 그러니까 제 당시 한 달 급여가 보험 설계사로 수당을 받으면 거의 200만 원, 300만 원? 잘 벌 때는 제가 종신보험 잘해서 500만 원 벌 때도 몇 번 있었지만 거의 이제 자동화 바닥 정도로 200, 300을 벌었어요. 그럼 200, 300이면 제가 예를 들어서 250만 원 칠게요. 곱하기 연봉 200배의 법칙 아니죠. 이게 아니지. 그러면 제가 그 당시에 250만 원을 벌었는데요. 그때 지갑을 한 20만 원짜리 썼나? 20만 원짜리 썼나? 여행 다니면서 MCM이었으니까. 그럼 이 책에서 얘기하는 내 지갑의 가치와 그 당시 하면은 제가 4천만 원도 못 벌었을 것 같아요. 12로 나누면 그랬네요. 그랬네요. 되게 돈을 못 버니까 돈에 대해서 절실함이 생기면서 분노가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영상을 찍을 즈음에 제가 한번 지갑을 바꾸고 또 어떻게 했냐면 한 2년 전 2019년도 2020년 2019년도 하반기에 여행을 가면서 제가 루이비통을 사고 싶었는데 이제 얘를 이제 브릿지 다리 역할로 해서 이 발리 지갑 그 당시 면세점가로 한 40만 원 정도 샀었습니다. 그러면 그냥 이 책 논리대로 한번 해보자는 거죠. 제가 중간중간 지갑을 바꾸고 그 지갑도 제가 쓰던 거 다른 후배한테 줬어요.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게 40만 원짜리입니다. 발리 지갑이 연봉 200만, 200배 법칙에 의하면 연봉 8천만 원이 돼야 됩니다. 저 어떻게 됐을까요?
네. 그러니까 이 책을 제가 다시 한번 리뷰해드려야지 이 질문을 받고 라고 다시 계산해보니까, 근데 그때 계산법이 뭐였지? 봤더니 지갑 곱하기 200배 원칙에 의해서 8천만 원 연봉이 돼야 되는 저는 이미 제가 2021년 하반기죠. 이미 제 이 연봉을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아, 지갑 다시 바꿔야 되겠다. 이제 <laughs> 루이비통 살까? <laughs> 네. 자, 속지 마십시오. 속지 마십시오. 그래서 나보고 지금 장지갑 사는 말이나 또 지금 너 돈 아끼려면 재테크하려면 지금 지갑 사라는 거니? 그 너머의 의미를 이야기 좀 생각해 보셔요. 200배 원칙입니다. 200배 원칙입니다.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지갑 비용 곱하기 200배가 내 소득이라는 거죠. 물론 소득이 좋은데 지갑을 저렴한 거 쓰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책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만큼 이렇게 좋은 지갑, 비싼 지갑을 쓰다 보면은 우리가 돈에 대해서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이 책은 단순히 명품 지갑 사 라는 말도 있지만 더 자세히 들어보면 어떻게 이 부자들이 돈을 대하고 돈을 이렇게 지갑을 깨끗하게 하고, 지갑은요, 통장은요, 우리의 돈이 들어오는 통로입니다. 근데 이 흐름이 막 그 영수증과 포인트 카드로 빡빡해요. 지금 빵빵해요. 다 쓰시나요? 안 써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심플해요. 뭐 없어요. 아무것도 없죠. 그 다음에 제가 보안카드 있고 뒤에 신분증, 이게 다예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돈을 넣어놨죠. 막 재테크 책 보면은 <laughs> 막 그 50만 원, 100만 원짜리 수표 사다가, 아니, 수표 사다가 수표 빼다가 막 넣어놔라. 그러면 이제 돈을 처음 지갑 사자마자 이제 지갑이 돈을 약간 길들이는 시간으로 해서 필요하다 그래서 그렇게 저도 해봤어요. 하라는 거 다 해보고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확실히 돈이 이렇게 있잖아요. 물론 안 써요. 안 쓰죠. 당연히 요즘 다 카드 쓰죠. 누가 재래시장에서도 1,000원짜리 다 우리 그 제로페이 쓰는데. 근데 이게 바로 마음가짐입니다. 아, 나는 이런 지갑을 쓰고 지갑에 돈이 있어 라는 마음가짐입니다. 마음가짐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갑이 주는 힘이 뭐냐면 어떤 사치나 이런 의미보다는 내가 지갑 돈을 소중히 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는 책은 현재 절판, 품절 도서입니다. 그래서 혹시 이 책 궁금하다 그러시면 도서관 대여 또는 중고로 해서 한번 구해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를 통해서 제가 돈에 대해서 관점이 바뀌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수업 추천드리는 게, 아이고 깜짝이야. 네, 추천드리는 게 배움을 돈으로 기술이라는 제 시그니처 수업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수업으로 어떤 거를 추천드리냐면 수입 가계부를 쓰셔라. 수입 가계부를 쓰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수입 가계부가 뭐냐면요. 우리가 먼저 가계부를 쓴다 그러면 아, 오늘 또 10,000원 썼네. 아우, 나 이거 안 먹어도 됐어야 되는데. 아우, 나 또 이거 썼네. 내가 왜 못 참았을까라고 해서 자꾸 돈이 나가는 것에 대해서 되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말이죠. 근데 수익 가계부라는 거, 오늘 내가 10원 들어왔네? 어머, 투자해서 얼마 들어왔네? 이러면서 자꾸 내가 있는 거, 더 해빙처럼 있음에 집중하게 되면서 점점점 돈을 끌어모읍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는 것도 정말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와 이어서 같이 읽으면 좋을 책으로 얘는 1번이고요. 얘는 진짜 부자들의 돈 쓰는 법. 되게 딱딱하고 재미없어 보이죠. 근데 이 책의 스토리를 말해드릴까요? 이 책의 옛날 제목이 다 아시는 지금 당장 롤렉스 시계를 사라. 어떤가요? 혹시 이어지지 않나요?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와 지금 당장 롤렉스 시계를 사라. 결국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고 싶으면 그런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것에 물건 하나 가지고 있음, 내가 이미 원 된 것처럼 행동하라라는 게 이미 이제 이상하게 들리시지 않을 거예요. 그런 말도 우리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건 뭐냐면 어떻게 하면 부자들이 돈을 버는 것도 그렇지만 정말 잘 쓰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고급차 갖고 싶어요. 명품 갖고 싶어요. 그러면 간절히 바라고 꿈꾸세요. 그리고 그걸 내가 먼저 얻기 위해서 이 사람도 차를 바꾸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차를 자신이 또 열심히 벌어서 또 차에 관심이 생기면 그 돈을 벌기 위해서 활동을 한다는 거죠. 그거인 거지 감나무 아래에서 막 아 이런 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서 보세요. 더 많은 것을 가지고 싶다면 생각만 하지 않고 대담하게 돈을 쓰라는 거죠. 선지급의 원칙, 타이탄의 도구들에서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서 참가비를 내야 된다. 입구에 들어가기 참가비를 내야 된다. 우리 참가비를 내지 않고 저한테 컨설팅 요청하실 때도 비싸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저는 아 그러시군요 라고 막 그 가치에 대해서 그거를 싸다 비싸다라고 하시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따로 말씀을 안 드리는 편이에요. 줄탁동시 그만한 어떤 서로 간에 그 딱 시너지가 됐을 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막 그래도 제 컨설팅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전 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정말 필요하실 때 그만한 돈을 낼 준비가 되셨을 때 저는 오케이를 하고 같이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몇백만 원, 몇십만 원짜리 수업을 듣고 컨설팅을 받는 이유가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책 보시면 자신에게 아낌없이 먼저 나에 대한 투자입니다. 나에 대해서 투자하지 않으면서 내가 성장하길 바란다? 아, 말도 안 됩니다. 그래서 대부호가 되기 위한 1단계는 원하는 것을 먼저 파악해야 돼요. 카탈로그에서 우리가 홈쇼핑에서 남색 66 사이즈로 얘기하지 아무거나 보내주세요 라고 안 하죠. 그래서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파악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을 끝내는 게 아니라 돈은 사용해야, 제대로 사용해야 가치가 발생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대부호가 되기 위한 체험 중에 하나는 인류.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 여행 가면은 투숙은 못할지라도 거기에 있는 카페라도 가서 호텔 카페라도 가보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어떤 좋은 체험들을 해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백만장자 시크릿에서 놀이통장을 만들어 놨어요. 놀이통장. 그래서 수입의 10%씩은 제가 따로 떼어놔요. 안녕하세요, 권효경님. 저 살 빠졌나요? <laughs> 난 얘가 좀 멀리 있어서 그래요. 네, 카메라가 좀 멀리 있어요. 그리고 살 빠졌다 그래요. 아마 점심 때 고구마 하나와 스낵 당근 3개를 먹어서, 네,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까먹었다. 놀이통장. 놀이통장을 만들어 놓으면요. 내 소득의 10%를 미리 떼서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여행 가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호가 되기 위한 3단계는요. 아이처럼 호기심을 가져야 되는데, 아, 귀찮아, 아, 몰라, 안 해. 이런 거 아닙니다. 그리고 돈과 서로 사랑에 빠지게, 그리고 돈은 쓰면 쓸수록 꽁꽁꽁꽁 쌓아두는 게 아니라 자꾸 순환을 시키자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책 다 롤렉스 시계를 사라, 아니면 장지갑 당장 명품을 사라, 이런 얘기라기보다는 내가 그만한 사람이 되기 전부터 그만한 사람으로 살기 위한 준비를 하자는 거죠. 아까도 제가 인스타 라이브 인터뷰를 하면서 시간적 자유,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계십니까? 라고 말씀하셨을 때 지금은 제가 누려가고 있는 과정을 만들어가고 과정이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그렇지 않을 때에도 그런 거를 내가 먼저 마음속으로 자유를 누리는 연습을 하는 거 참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아까 드렸었거든요. 진짜 부자들의 돈 쓰는 법. 이제는 수입도 수입이지만 잘 쓰는 법. 내가 나한테 먼저 선물하고 놀이통장으로 내가 돈을 벌고 있고 즐기고 있는 거를 보상을 주자는 거죠. 안녕하세요. 우리 선영님, 네, 반갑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딱히 요즘 읽던 책은 아니었고 이 책은 지금 당장 롤렉스 시계를 사라라는 책이 중고가로 18만 원, 20만 원 정도 했었어요. 근데 얼마 전에 신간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제가 후루룩 읽어보았고 내년 정도 제 재테크 독서 모임에 선정할 예정이고요. 그다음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꼭 이분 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2019년도에 찍어놓은 영상 중에 이게 유튜브 오래 하는 이런 또 경험을 하게 됩니다. 2019년도에 이 책을 제가 읽고 북 리뷰를 올려드렸는데 한 분이 진짜 지금 그만큼 돈을 버냐, 정말 지갑을 바꾸면 돈이 벌리냐, 지갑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지갑 하나를 제가 쓰면서 돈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고 돈을 잘 버는 법뿐만 아니라 잘 쓰는 법, 나누는 법을 스스로 실천하고 책에서 배웠던 것들을 적용해보면서 아, 이 말이 이 말이었구나 라는 것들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지금 힘들어 하시는 그 상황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영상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2019년도에 제가 이 영상을 찍을 때 전 보험 설계사였고요. 그 당시 200만 원도 겨우 벌었을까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고객 만나러 다니고 보험증권 분석하고 정말 열심히 일하고 이 책 읽을 때 열심히 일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그 당시 느낌상으로 저 약간 두려웠던 것 같아요. 누가 저한테 너 거기서 얼마 버는데 물어볼까 봐. 네, 진짜 저는 그런 두려움이 있었거든요. 제가 그 당시에 왜 제가 그때 이런 얘기를 못했냐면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 당시에 제가 20만 원짜리 지갑을 썼어요. 20만 원짜리 지갑을 썼으면 연봉 200법 법칙에 의해서 연봉 4천이 돼야 돼요. 근데 저는 보험 설계사 하기 전에 실은 이 이상을 벌었는데 제가 제발 뛰쳐나와서 보험 설계가 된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못해도 350만 원 정도 벌어야 되는 그 당시 제가 200만 원도 못 벌면서 책을 읽고 스스로 계속 나를 되뇌이고 난 어떻게 살겠다라는 어떤 그 확언을 했던 시기였거든요. 그런 시간이 지나서 보니 현재 저는 이 40만 원짜리 지갑을 쓰고 있지만 40만 원짜리 지갑을 쓰고 있지만 제 연봉은 이미 200배 법칙에 의해서 제 연봉은 8천만 원이 아니라 이미 저는 넘었어요. 2021년 1월부터 7월까지 저는 가계부를 쓰다 보니까 물론 19년, 20년, 21년 열심히 일했지만 열심히 일했다는 것으로 누구나 다 돈을 벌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책 읽으시고요. 실제 실천해 보시고 딱 하나씩만 실천해 보세요. 제가 어떻게 실천했을까요? 어떻게 실천했을까요? 부자들은 왜 장지갑을 쓸까라는 책을 읽고 저는 실제 장지갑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백만장자 시크릿이란 책을 읽고 놀이통장 2017년도 실천했습니다. 그리고 수입 가계부를 꾸준히면서 나는 돈이 있어, 난 돈이 벌고 있어 라고 해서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당장 롤렉스 시계를 사라 개정된 이 진짜 부자들이 돈 쓰는 법이라는 책을 통해서 아, 정말 잘 써야 되는구나, 잘 써야 되는구나를 다시 한번 제가 인지하게 된 과정인 거죠. 아, 독서모 하반기 선정책이라 네, 이 책 추천합니다. 잘 벌고 잘 쓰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2021년 7월 30날입니다. 3분기에 첫 달, 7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지금 휴가도 많이 가시더라고요. 저는 휴가를 딱히 못 정해서, 왜냐하면 이제 제 거 책 나왔잖아요. 오늘부터 1인 기업 이 책을 홍보를 제가 7월 달까지 잡아놨고, 그러면서 8월 달부터는 제 개인 강의들이 쫘라락 이어져 있고, 수강생들 강의 기획해드린 것들이 있어서 저는 이제 9월 달에 추석과 좀 이어서 쉴 예정입니다. 그래서 8월 달까지는 열심히 뜨겁게, 밖은 뜨겁지만 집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할 예정이고요. 유튜브는 이렇게 책으로 직접 보여드리면서 최대한 자주 소통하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저 몇 월 몇 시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정기적으로는 못합니다. 저는 그런 약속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책을 읽다가 좋은 구절, 그다음 아, 이건 지금 얘기 나눠야 되겠다라고 할 때에는 항상 언제든 이렇게 스트리밍으로 해드릴 거고요. 다시 보기 가능하십니다. 이창호 선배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그래서 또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만큼 많이 영상을 못 올리지만 더 좋은 책들을 읽고, 저는 이제 유튜브 이외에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요즘 많이 소통을 하고 있고요. 블로그는 강의 후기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이미 지난 정보들로 누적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간 빠른 정보를 원하시면은 인스타그램 책먹는여자 팔로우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제가 영상 끝나면 제 수강생들이 오실 수 있는 그 단톡방 알려드릴 거예요. 비밀번호 누르고 오셔서 제 실시간 함께 소통하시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북마마님 감사합니다. 북마마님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더 좋은 책으로 제가 알게 된 것들 하나라도 더 자주 말씀드릴 예정이고, 오늘부터 1인 기업 제 책이 나오면서부터 제가 7월까지는 저자특강으로 지금 10번 쭉 달려왔고요. 지금 이후부터는 이 책에 나온 1인 기업 도구들 하나하나 원데이 특강으로 다 풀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다음 주 일요일에 블로그 북 리뷰 쓰기가 있을 것이고, 그 후에는 싱크와이즈, 시간관리, 이미지 템플릿, 글쓰기 쫙 풀어드릴 예정이니까 제가 함께 하시는 단톡방 오셔서 소통하셨겠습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이렇게 보험 설계사 하면서 저 혼자 책 읽고 집에서 영상 하나 찍어서 올렸던 것들이 이렇게 경험이 되고, 제가 그걸 통해서 삶이 변해서 또 다시 시간이 제 옛날 책을 보면서 아 진짜 이렇게 됐어요 라고 어떻게 보면 간증 아닌 간증을 하게 돼서 귀한 시간이었고, 저도 이번 기회에 다시 제 지갑과 연봉과의 관계를 돌이켜보면서 아 나도 한 단계 또 점프해도 되겠다, 이런 좀 재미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우리 매력자본 선배님, 세영 선배님 고맙습니다. 운전하면서 조심히 가시고요. 선배님들의 지갑 오늘 한번 사랑한다, 고맙다 쓰다듬어 주시고, 지갑 열어서 필요 없는 거 다 버리시고요. 다 버리시고 정말 가지고 계실 것들, 그리고 돈 다 펴서 놔주시고, 돈 한 방향으로 나열해서 놔주시고, 막 다 돈 막 이렇게 있네. 네, <laughs> 돈도 있고 지갑 깔끔하게 정리하시고, 지갑은 돈이 들어오는, 돈이 머무는 호텔이라고 하니 이 호텔 우리 하나씩 깔끔하게 좀 주말에 정비해 보시죠. 두부 강의도 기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전 영상에서 마무리하고요. 오후에는 저도 카페에 가려고 해요. 오전에 계속 집에서 일하고 에어컨 틀어놨더니 좀 답답해서 신림에 있는 그 길도 좀 산책하고, 그다음에 온라인 강사가 좀 교재도 좀 마무리할 겸 해서 저는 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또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선영님, 애터미, 매력자본티비님, 이창고님, 북마마님, 권혁경님 고맙습니다. 돈이 들어온 호텔이다. 돈이 쉰 호텔이다. 돈이 머문 호텔이다. 네, 감사합니다.